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고성의 한 사무기기 업체가 지역 관공서를 상대로 한 사기 납품 의혹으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더구나 납품을 둘러싸고 업체와 고성군청 간 리베이트 의혹까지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성군의 한 사무기기 업체입니다. 복사기 토너 등 사무기기와 소모품 등을 취급하면서 고성군청 등에 수년 동안 정품보다 값이 싼 비품을 납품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난달 해당 업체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고성군청 부서 이름과 액수 등이 적혀진 메모가 발견됐습니다. KBS 취재 결과 문제 업체가 해당 공무원들과 사전에 짜고 구입하지 않은 물품을 구입한 것처럼 꾸며 그만큼을 현금으로 되돌려받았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가짜로 서류를 해주면 그걸로 공무원이 카드를 긁고 업체는 들어온 돈을 다시 현금으로 빼준다. 퇴근할 때쯤 공무원이 돈 받으러 사무실로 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고성군청 내부에서도 경찰 수사에 크게 동요하는 분위기입니다.
고성군청 공무원은 다 아는 얘기예요. 웬만한 사람 다 아는 얘기고 장부가 나왔다. 그리고 금액도 나오고 사람 이름도 나왔다.
고성군과 해당 업체는 돈거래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공무원들의 금품 수수 의혹에 대해 집중 수사하는 것으로 알려져 향후 결과에 따라 지역사회에 큰 파장이 우려됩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